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느헤미야 칠 장과 에스라 이 장의 귀환자들의 계보 내용이 다른 것은 필사자의 오류 때문인가요? 아니면 출발과 도착 사이에는 다양한 변수나 시기와 환경, 계수 기준에 의한 차이 때문인가요? 필사자의 오류와 계수 기준 차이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느헤미야는 왜 귀환자들의 계보를 확인하였으며 그 계보 내용이 왜 에스라 이 장과 다른가요? 느헤미야 칠 장 오 절에서 칠 절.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하먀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주민은 적고 가옥은 모자란 예루살렘 성의 문제로 고민하는 느헤미야에게 하나님의 감동으로 한 가지 지혜가 떠오릅니다. 그것은 백성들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귀환자들의 명단부터 정확히 파악해 보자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리하여 느헤미야는 즉시 인구에 대한 면밀한 조사가 필요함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게 됩니다. 그 명부가 육 절부터 칠십삼 절까지입니다. 이 명부는 사실 에스라 이 장의 명부를 재확인한 것입니다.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같은 내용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에스라 느헤미야가 두 권의 책으로 분리되어 있지만 원래 히브리어 성경에서 두 책은 한 권이었습니다. 왜 한 권의 책에서 같은 내용이 반복되고 있을까요?
한 권의 책으로서의 에스라 느헤미야에서 이 두 명부는 치밀한 문학적 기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inclusio 기법입니다. 이것은 같은 이야기를 전후에 두고 그 가운데 중요한 주제를 삽입하는 방식입니다. 앞뒤를 봉했다고 하여 흔히 봉투 구조라고도 부릅니다. 두 개의 포로 귀환자들의 명단을 두고 그 방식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라 이 장과 느헤미야 칠 장은 포로 귀환자들의 명단으로 시작해서 포로 귀환자들의 명단, 이 에스라 이 장, 느헤미야 칠 장이 그렇게 끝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세 가지 재건 과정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너진 성전의 재건, 거룩한 백성의 재건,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이 명단이 의도적으로 반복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대 독자들에게 이런 기록은 다소 지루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당시의 사람들에게 누구의 이름이 주요 명부에 포함되느냐 여부는 지대한 관심사일 수가 있습니다. 성경 본문이 그것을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은 사람들의 관심사에 대해 하나님이 응답하셨음을 나타냅니다. 그것은 각종 재건 사업을 이루어낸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의 귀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지도력도 중요했지만 백성들도 수고를 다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회복 사업 내용이 백성들의 이름으로 시작하여 다시 그들의 이름으로 끝납니다. 그 사이에 둘째 성전이 완공되었고 예루살렘 재건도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명부에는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두 명부 사이의 차이입니다. 두 명부에는 모두 서른세 가족의 목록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두 명부를 비교해 보면 레위 사람 두 가족을 포함하여 모두 열일곱 가족의 경우에 숫자가 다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런 차이에도 불구하고 부리던 종들과 노래하는 남녀를 제외한 제일 차 귀환자들의 총합은 두 명부 모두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으로 같다는 점입니다. 에스라 이 장의 수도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이고 느헤미야 칠 장의 수는 사만 구천구백사십이 명입니다. 이외의 두 명부의 숫자는 같지만 이름이 바뀐 경우도 있습니다. 요라 자손을 하립 자손으로, 깃발 자손을 기브온 자손으로, 아스마웻 사람을 벳 아스마웻 사람으로, 기랴다림 사람을 기랏 여아림의 이런 경우로 이름이 바뀐 것입니다. 성전 막 일꾼인 느디님 사람들 중에도 느부심 자손을 느비스심 자손으로 바뀌었습니다. 솔로몬을 섬기던 종들의 자손 중에서는 하소베렛 자손을 소베렛 자손으로, 브루다 자손을 브리다 자손으로 바뀌었습니다. 또 에스라 이 장에만 있고 느헤미야 칠 장에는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막비스 사람 백오십육 명이 그 경우입니다. 또 성전 막 일꾼 사람들인 느디님 사람들 중에서 하갑 자손, 사물레 자손, 아스나 자손도 느헤미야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 두 명부 사이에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이럴 때에도 흔히 가장 쉬운 대답이 또 필사자의 오류론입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상 대답이 되지 않습니다. 그 차이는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에스라 이 장은 출발 전 등록 명단이고 느헤미야 칠 장은 예루살렘의 도착 명단이라는 이론입니다. 실제로 출발과 도착 사이에는 다양한 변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돌아갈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둘째로 시기와 환경에 의한 차이입니다. 에스라의 기록은 바벨론에서 실시되었지만 느헤미야의 기록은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된 후에 유대에서 실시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여러 사유로 그만한 차이는 얼마든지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로 계수 기준에 의한 차이입니다. 예를 들어 느헤미야는 베들레헴 사람들의 숫자를 계산할 때 노도바 사람의 수요까지 합하여 백팔십팔 명으로 계산했지만 에스라서에서는 노도바 사람을 빼고 백이십삼 명으로 계수했습니다. 느헤미야 칠 장 칠십삼 절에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느헤미야 칠 장 칠십삼 절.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느헤미야 칠 장 칠십삼 절은 팔레스타인에서 귀환한 백성들이 포로시대 이전에 조상들이 살았던 곳으로 돌아갔음을 말해줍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서 살아야 할 상, 사람들의 상당수는 이방인들의 침입을 두려워한 나머지 다른 지역으로 이주해 갔습니다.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여기에서 성읍은 히브리어로 아레이헴인데 문자적으로는 그들의 성읍이란 뜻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조상 때부터 살아왔던, 그래서 귀환자들이 각기 거주해야 할 성읍을 가리킵니다. 느헤미야 칠 장 마지막 구절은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로 마칩니다. 여러 면에서 그들의 귀환과 재건 사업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그 성과 성전과 그 땅의 멸망과 황폐함을 불러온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 땅과 도시에 돌아와 성전을 포함하여 그 모든 것을 재건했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은 물론 주변 민족들에게도 기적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느헤미야 칠 장과 에스라 이 장의 귀환자들의 계보 내용이 다른 것은 필사자의 오류 때문이 아니라 출발과 도착 사이에는 다양한 변수나 시기와 환경, 계수 기준에 의한 차이 때문입니다. 둘째, 에스라 이 장과 느헤미야 칠 장은 포로 귀환자들의 명단으로 시작해서 포로 귀환자들의 명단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세 가지 재건 과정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너진 성전의 재건, 거룩한 백성의 재건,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입니다. 셋째, 두 명부에는 모두 서른세 가족의 목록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의 명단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